1932년 4월 29일 윤봉길 의사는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열렸던 일왕의 생일 행사에서 도시락 물통 폭탄으로 일본 제국주의 요인들을 여럿 제거했습니다. 거사 당일 아침 윤 의사가 김구와 나누었던 대화는 백범일지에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윤구는 자기 시계를 꺼내어 이 시계는 어제 선서식 후에 6원을 주고 샀는데 선생님 시계는 2원짜리니 제 것과 바꿉시다. 제 시계는 1시간밖에 쓸 데가 없으니까요 하기로 나도 기념으로 윤군의 시계를 받고 내 시계는 윤군에게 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 김구의 것이었다가 윤봉길 의사가 거사에 쓴 이 시계는 현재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당시 김구 선생이 받았던 시계는 해방 이후까지 선생이 차고 다니셨고 현재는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윤봉길 의사가 김구에게 준 시계는 월섬이라고 하는 미제 시계입니다. 이 시계를 만든 월섬 와치 컴퍼니는 당시 세계의 시계 유통에 큰 변화를 가져온 브랜드입니다. 1850년부터 1957년까지 이 회사에서는 회중시계, 탁상시계, 손목시계를 아우르며 총 4억 개의 제품을 판매했습니다. 당시까지 영국과 스위스 시장에 의존했던 미국 내 내수 시장을 재편했을 뿐 아니라 장인에 의해 수공업으로 제작되던 시계를 공장의 대량 생산을 통해 기성 제품으로 만들어냈으며 이를 세계에 수출했습니다. 이는 생산 단가를 크게 낮춤으로써 일명 달러 시계라 불린 회중시계의 유통을 가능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시계는 더 이상 특권층의 전유물이 아니라 누구나 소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904년부터 월섬사는 조선의 공격적인 마케팅을 했습니다. 1905년 경부선 개통을 앞두고 조선의 신사들에게 시계가 있어야 시간에 맞게 기차를 탈 수 있고 이것이 바로 문명세계의 신사가 되는 길임을 광고했습니다. 실제 근대 시간체계를 열었다고 할 수 있는 증기기차가 시계에 대한 수요를 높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윤봉길 의사가 김구에게 주었던 스위스제 시계에도 기차가 그려져 있는 까닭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은 18세기부터 책과 물상을 그렸던 책걸이 그림에서 그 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18세기 조선 왕실에서 제작한 책걸이 그림에는 중국에서 들어온 로마 숫자가 적힌 세상 단 하나의 수공품으로서 자명종이 있지만 1920년대 책걸이 그림에는 아라비아 숫자가 적힌 기성 제품으로서의 회중시계가 보입니다. 이는 중국 중심의 패권 체계가 무너지면서 새롭게 미국 시장이 한반도의 통상 환경을 뒤흔들게 되는 20세기의 변화를 예령하는 증거라 할 것입니다.